안녕하세요. 동화놀이의 유쌤입니다. 오늘은 여름 숲속에서 태어난 특별한 친구 매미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재료를 살펴볼게요. 나뭇잎, 인형 눈알, 나뭇가지 이렇게 필요합니다. 이 나뭇잎은 뽕나무 잎이고요. 이 나뭇잎은 벚꽃나무 잎이에요. 칡의 잎입니다. 그리고 여기 준비된 이거는 오리마다 있다고 해서 오리나무라는 이름을 갖게 된 오리나무 열매이고요. 벚꽃나무 가지가 떨어져 있어서 준비해 보았습니다. 먼저 뽕나무 잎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무 결을 손으로 이렇게 잘라줍니다. 이렇게 접어줍니다. 잎을 살짝 접어서 나무 가지로 고정시킵니다. 눈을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매미 만들어졌고요. 또 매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무 결 따라 찢어줍니다. 또 모양을 살짝 접어주는 겁니다. 나무 가지로 고정을 시킵니다. 눈을 붙여봅니다. 다음은 벚꽃나뭇잎으로 한번 해볼게요. 3분의 1 지점을 찢어주고 윗부분을 접어서 이렇게 뒤쪽으로 얼굴 모양을 잡아줍니다. 나무 가지로 이 부분을 고정시킬 겁니다. 눈을 붙입니다. 귀여운 매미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한 번 더 만들어 볼까요? 이거를 찢은 상태에서 떼도 돼요. 떼서 여기 색깔이 조금 다르게 표현되게 하는 게 더 예쁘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지금 잘못 찢어졌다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한 번 더 예쁘게 찢어주면 됩니다. 모양이 좀 다르다 싶으면 다시 잡아주세요. 이렇게 얘를 이렇게 내리면 되고요. 접어주면 돼요. 모양을 잡아서 살짝 윗부분을 잡아주면 매미 모양이 됩니다. 나뭇가지로 고정을 시킵니다. 또 만들었습니다. 이제 조금 더 큰 매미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하나, 둘, 이렇게 3분의 1 지점을 결을 따라서 쪄서 두고요. 이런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 모양이 잡혀집니다. 여기 뒤쪽으로 여기를 이렇게 살짝 접어주세요. 이쪽에도 뒤쪽으로 살짝 접어주세요. 그러면은 매미가 완성이 됩니다. 매미가 조금 크니까 이번에는 눈을 좀 큰 거를 스티커를 붙여줄게요. 매미를 만들어 보았고요. 이거는 칡잎인데요. 칡잎으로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3분의 1 지점을 결을 따라서 이렇게 찢어줍니다. 그런 다음 살짝 돌려서 내리고 이렇게 내려줍니다. 매미의 모양을 잡은 다음 나뭇가지로 고정을 시켰다면 눈을 붙여줄 겁니다.
귀여운 매미가 만들어졌습니다. 맴맴맴맴맴맴맴. 어떠세요? <laughs> 매미 같나요? 여러분, 매미가 만들어졌습니다. 매미를 총 6마리를 만들어 보았네요. 숲속에서 태어난 특별한 친구, 매미를 드디어 완성했어요. 그럼 지금 만든 매미로 매미의 탄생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숲속 땅속 깊은 곳에 작은 애벌레가 살고 있었어요. 이 친구의 이름은 매미였어요. 매미는 무려 5년 동안 땅속에서 조용히 살았어요. 매미는 마음속에 이상한 두근거림이 느껴졌어요. 이제 밖으로 나갈 시간이야. 매미는 땅을 파고 나와 나무에 올라갔어요. 그리고 조용히 껍질을 벗었죠. 그 순간 반짝이는 날개가 나타났어요. 나 매미가 됐어. 매미는 처음으로 나뭇가지에 매달려 맴맴맴맴 여름의 노래를 불렀답니다. 오늘의 간단한 이야기 끝. 매미들이 숲속에서 어디에 올라가 있어요? 이렇게 쫑쫑 나무에 매미들이 이렇게 붙어 있죠. 그리고 시끄럽게 어떻게 울죠? 맴맴맴맴맴맴 하고 울죠. 매미들이 이렇게 나무에 붙어 있습니다. 가족 모두 같이 앉아서 해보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작은 나뭇잎이 멋진 매미가 된 것처럼 우리도 멋지게 변신할 수 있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지금까지 동화놀이의 유쌤이었습니다. 안녕.